안녕하세요. 와류기 도대체 몇 개를 장착해야 효과 있는 것인지 우리가 상식적으로 한번 접근을 해봅시다. 와류기를 모르기 때문에 와류기 판매하시는 분들이 흡입구에 달고 배기구에 달고 뭐 오만 데 다 답니다. 개수가 7개, 9개 이렇게 합니다. 뭐 적게 하는 데는 뭐 2개, 아니면 3개, 4개, 5개, 6개, 7개, 8개, 9개 이렇게 올라가는데 과연 그렇게 숫자가 많아야 되는 것인지 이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흡기 라인에 와류기를 장착한다. 그러면 그 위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에어클리너에서 throttle body 그 사이에 와류기를 부착하는 업체 대부분 다 부착을 하죠. 그러면 그것이 과연 맞는 것이냐, 이 부분을 한번 봅시다. 자, 흡기 튜닝 업체요. 에어클리너를 바꿉니다. 흡기가 잘 될 수 있도록, 공기량이 쉽게 들어올 수 있도록 흡기 저항을 줄여주기 위해서 클리너를 바꿉니다. 그러면 자, 와류기 업체하고 흡기 튜닝 업체하고 서로 논리가 상반되어 있습니다. 엔진에서 흡입, 압축, 폭발, 배기 과정을 거치면서 연소실에서 공기를 땡겨 넣는 이 부분, 그래서 흡기 저항을 줄여주기 위해서 에어클리너를 교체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흡기량을 늘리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데 와류기 업체는 어떻습니까? 이렇게 튜닝을 시키는 것이 아니고 흡기 라인에 와류기를 달아서 공기를 뺑뺑이 돌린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하면 공기가 더 많이 들어올 것이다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는 것이 실질적이고 상식적으로 많이 들어올까요? 자, 이 부분요, 튜닝 업체에서 상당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동호회에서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출력이 올라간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오픈을 해주면, 흡기 쪽에 오픈을 해주면 흡기 센서 쪽으로 공기량이 더 많이 지나가겠죠. 그러면 연료 분사량이 늘어나겠죠. 그러면 출력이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논리, 흡기 튜닝 업체입니다. 그리고 와류기 업체요.
흡기 에어클리너 쪽을 개선하지 않고 그냥 중간에 와류기를 단다. 그래서 공기를 와류시킨다. 이 논리입니다. 그러면 와류를 시키는 과정에 어떤 현상이 발생하겠습니까? 자, 흡기 센서 쪽에 진공이 더 걸리거나 센서 측정부로 공기량 풍속이 빨라진다 해서 센서 값에 변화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것이 맞냐 이거예요. 흡기 튜닝 업체가 주장하는 내용이 맞느냐, 아니면 와류기 업체가 주장하는 것이 맞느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스스로 판단해 보시고요. 자, 이게 그림에서 터보를 지나서 인터쿨러까지 가는 구간에 와류기를 장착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설치하시는 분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살펴봐야 될 문제는 뭐냐면 터보 압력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터보와 인터쿨러 사이에는 자바라 호스 안에 스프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더 이상 팽창하지 말라고 탄성을 줍니다. 불어났다 줄었다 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와류기를 넣었다. 그러면 와류기로 인해서 저항이 생기겠죠. 저항이 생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바라에 밴딩을 해놓은 게 터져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 터보 차량에서는 그런 현상을 겪으신 분 많으실 거예요. 연결 부위, 그 부분으로 기밀이 잡히지 않아서 압축 공기가 샌다 하면 어떤 현상이 생깁니까? 그렇게 했을 때 터보 성능이 떨어진 것과 똑같습니다. 터보 성능이 떨어진 것과 똑같으면 어떤 현상이 생기느냐 이거예요. 그러면 출력이 떨어져 버립니다. 연료 분사량은 흡기 센서에서 지나왔기 때문에 연료 분사량은 더 들어갑니다. 흡기 센서에서 공기가 많이 들어왔다 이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들어온 공기량 대비해서 연료 분사를 하게 되는데 기밀이 잡히지 않아서 압축 공기가 샌다 하면 출력이 당연히 떨어지겠죠. 터보에서 인터쿨러 사이에 부착을 하면 도움이 되겠습니까? 자, 인터쿨러는 또 라지에타 같은 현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열교환기죠. 그러면 그 속으로 공기가 흘러갈 때 계속 뺑뺑이 돌고 들어가겠습니까? 쉽지가 않죠. 그래서 이 부분에 와류기를 넣는다 하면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자, 이 기밀이 잡히지 않는다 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뭐 자동차 타시는 분 다 아실 겁니다. 인터쿨러에 크랙이 가거나 찢어지거나 아니면 공기가 새거나 하면 출력 확 떨어져 버리죠. 인터쿨러 하는 역할이 그겁니다. 열교환을 시키는 것입니다. 흡입된 공기를 인터쿨러를 통해서 냉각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공기량을 늘려주겠다. 이 방식입니다. 그래서 차갑게 만들어서 연소실로 보내게 되는데, 자, 연소실로 보내면 또 마찬가지예요. 그쪽에서 와류기가 부착되어 있다. 인터쿨러를 통과해서 실린더 내로 들어간 사이에 와류기가 부착되어 있다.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연결 부위에 압력 새지 않게끔 해야 됩니다. Swell 현상, 연소실 내부에 swell이 생기면 좋다 이렇게 하죠. 좋죠. 그런데 그 부분은요, 제조사가 하는 분야입니다. 엔진 헤드 설계를 그렇게 합니다. Swell 현상이 생기게끔 디자인을 합니다. 그건 자동차 메이커 역할이에요. 아셨죠? 그러면 여기서 특별히 와류기를 넣어서 덕볼 공간에 있느냐 이거예요. 와류기 업체에서는 빈틈만 보이면 합니다. 그런데 과연 여기서 어디에 넣는 게 좋을까? 스스로 판단해 보세요. 흡기 에어클리너하고 throttle body 사이에 넣는다. 그러면 튜닝 업체 논리와 서로 상반된 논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터보에서 인터쿨러 사이에 넣는다. 그러면 또 이 부분도 기밀이 잡히지 않을 수 있다. 와류기 내에서 저항이 생길 수 있다. 이 부분이 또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인터쿨러를 통과했을 때 와류기를 부착한다. 자, 와류기 내에 저항으로 해서 이 bending 부분, 잡아준 부분, 이 부분들이 터질 수 있다. 그러면 와류기 내에서 완전 연소다. 그거는 자동차 메이커 역할이다 이거예요. 흡기 쪽에 들어가는 헤드 구조, 공기가 들어가는 부분의 헤드 구조, 밸브 구조를 최적화시켜서 swell 현상이 생기게끔 만들어 둡니다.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 무엇이냐 이거예요. 결과적으로. 이 부분은 스스로 검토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터보에서요, 엔진 회전수에 따라서 배기가스로 터보를 돌립니다. 그리고 회전 속도가 너무 빠르면 인터쿨러가 터지던가, 또 터보에서 인터쿨러 사이 배관이 터지던가, 인터쿨러에서 엔진 쪽으로 가는 배관이 터지던가 하기 때문에 밸브를 달아놓고 필요 이상 압력이 더 공급되지 않게끔 조정을 합니다. 터보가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고요. 공기량이 부족하다 이 생각하지 마세요. 터보 하는 프로그램, 컨트롤하는 프로그램, 그것만 살짝 따듬어 버리면 됩니다. 공기량 부족한 거 없어요. 자동차 메이커에서 그 정도로 아둔하겠어요? 해서 와류기를 어디에 단다 이렇게 하면 무조건 쳐박고 보는데 빈 공간만 있으면 마구 집어넣죠. 이런 원리를 알면 아, 진짜 자동차 메이커가 멍청하지 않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또 배기라인을 또 한번 보도록 하죠. 배기라인 와류기 장착 위치를 또 검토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또 배기라인에 배기관을 통해서 나오는 구간, 이래 굴곡이 있는 구간에 다 집어였습니다. 왜? 하나라도 더 이으면 돈이니까. 그죠? 그런데 문제는요, 이 배기관에서 DPF 들어가는 그 사이에 또 와류기를 넣고 뭐 한 개 내지 두 개 들어가겠죠. DPF에서 SCR로 가는 공간 한 개 내지 세 개가 들어가겠죠. 또 SCR에서 소음기까지 한 개 정도 또 들어가겠죠. 또 소음기 통과한 구간에 한 개 정도 들어가겠죠. 그럼 몇 개입니까? 이 부분에 7개입니다. 그러면 앞에 흡기관 쪽에 들어가는 게 3개입니다. 그럼 10개까지 쳐넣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고민해 보세요. 과연 이게 맞는 것인가 생각을 해 보시라고. 막 센스 값이 어떻게 하면 영향을 줘서 연료 분사량을 늘려서 출력을 향상시키고 변속 충격을 없앨 것이냐 이거죠. 그러면 잘못하면요, 부작용이 더 생깁니다. 고속주행할 때 RPM을 왕 떼어가지고 밟을 때 뭐 스포츠 모드에서 확 밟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속도감을 즐기고 싶죠. 연료비를 떠나서 속도감을 즐기고 싶어서 고속도로에서 탈 때 쫙 밟아서 그런 스릴도 느끼고자 하는 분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떤 현상이 생길 것이냐 이거예요.
에어클린으로 들어온 공기가 배기구 소음기를 지난 상태에서 나가는 공기량 같아 이거예요. 그죠? 체적은 조금 틀려집니다. 왜 틀려질까요? 연료가 들어갔죠. 연료가 들어가면 연료 연소 과정에서 액체가 기체로 바뀌면서 약 1000배의 체적이 늘어납니다. 연료량에 대한 체적 약 1000배 정도 늘어납니다. 그러면 이 배기관을 통해서 나오면서 온도, 연소실에서 온도 때문에 또 체적이 늘어나겠죠. 그런 체적 때문에 배기량은 증가합니다. 그런데 그거는 자연적인 거예요. 그런 불변의 법칙, 흡기량 들어온 것과 배기량 나가는 것은 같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연소 과정에서 온도가 올라가고 그래서 그 온도로 인해서 체적이 늘어난다. 그런 과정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보면 무엇이냐 이거예요. 흡기 들어온 것을 배기를 조금 더 빼주면 되겠다 이거죠. 과거에 공기량을 다 밀어주면 연소 효율이 높아져서 더 좋을 것이다 해서 터보 나오기 전에요. 그렇게 전동 터보를 만들어서 부착한 연료절감기 있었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효과가 있었을까요? 효과 없다고 발표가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자동차 메이커에서 접근한 방향 한번 봅시다. 자, 자동차 메이커에서는 배기 와류기를 부착을 했습니다. 자동차 생산할 때부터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배기구 4개죠. 4개의 배기 와류기가 4개 들어갑니다. 지금 현재 3,500달러입니다. 페라리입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 오른쪽 사진 제일 윗단 한번 보세요. 와류기 업체에서 만드는 방법과 똑같죠? 비슷하죠? 그러면 그 와류기 업체 사람들이 만든 와류기 해외의 자동차 메이커에서 와류기 만든 것과 뭐가 틀리나요? 뺏기는 거죠. 자기네들은 잘났다, 똑똑하다 하면서 해외에 수십 년 전부터 있어 왔던 와류기, 이 와류기 스타일을 그대로 컨닝을 해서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체적인 이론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자, 이 와류기요, 최소한 60년, 70년 된 기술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가지고 흡기 쪽에 만들어 엮고 배기 쪽에 만들어 엮고 중간 파이프에 만들어 엮고 해서 기술이 있는 양 막 홍보를 하고 어그로를 끌고 있습니다. 자, 이 와류기요. 자, 자동차 메이커에서 선택한 와류기 어디 부착했습니까? 배기구에 부착한 것입니다. 그러면 이 논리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 논리도 알고 배기 와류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카피하는 성향이 강하다. 창조가 아니죠. 개발이라는 것은 창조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창조가 아니잖아요. 그냥 이렇게 남이 자동차 메이커에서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자기 생각 좀 갖다 대서 뚝딱뚝딱 망치질 해서 오그리고 붙이고 차에 꼬아보고 테스트하고 이러니까 좋다 저러니까 좋다 질퍽거리면서 찾는 거예요. 근데 그게 찾은 것이냐? 원리도 모르기 때문에 찾은 것이라고 할 수 없죠. 실험을 했다. 무슨 실험을 해요? 그죠? 그래서 이런 것까지 감안해서 검토해 보시면 와류기 기술은 넘치고 넘칩니다. 그런데 어떻게 만들 것이냐? 자동차 엔진에 따라서 디자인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그 부분을 검토하려 그러면 엔지니어가요, 만드는 거야 잘 만들 수 있죠. 그런데 이론이 없는 상태에서 만들면 역효과가 날 수 있다 이거예요. 자, 와류기 장착 위치 도대체 몇 개를 장착하는 게 좋은 것인지 스스로 판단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